네, 들어와요.
네, 선배님 안녕하십니까.
네.
이제 마지막 저 보고서 다 완료했습니다.
보고서.
예, 예. 아, 옆에 사인하는 작은 만들어놨어요.
아, 아 여기 여기. 아, 보고서 좀만 볼게요.
예. 네네.
예. 막막해요. 솔직히 얘기하면 막막한데. 아, 뭐 근데 이거 하고 뭐 퇴근하게? 어, 요새에서 무슨 약속을 그렇게 잡아? 아, 진짜. 아, 어, 보고서가 개판인데. 어? 어. 돈 줘놓고 우리 그냥 다 맡겨놓고 가는 거야? 어. 아이, 왜 이러실까? 월, 월급 거저 받아? 진짜 두 가지 다를 완벽하게 저런 다른 포지션들한테 지지 않도록 만들어야 되는 게 그게 포인트라서. 부서, 부서가 다 같이 이끌고 다 같이 해야지. 보, 본인만 띡 하고 가면 어떡해. 우리 다 같이 움직이는 건데 이렇게 다 같이 움직이는 자리에서 혼자 이렇게 나가면 어떡해. 어, 할 수 있지? 어, 믿을게. <laughs> 진짜 믿을게. 어. 어떡해. 어떡해. 이렇게 계속 말 길어지면 너 여덟 시 못 가. 지금 차라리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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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여덟 시 빨리 가는 게 낫지 않아? 누가 지금 체크를 해줬잖아. 그래서. 누군 노니?
아니, 아무리
누군 놀아? 아, 그럼 가.